여호와를 기다리는 자가 받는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생을 잘 살려면 다른 거 기다리면 안 돼. 돈을 기다리고 뭐 자녀가 시집가가 돈 많이 벌어주면 다 잘해주겠지. 여러분 다 헛된 꿈이야. 인생은 어차피 혼자 사는 거 혼자. 아까 우리 저 원장님 저 사모님 부르셨 노래 그거 뭐죠? 제목이 그게 우리 이 땅에.
우리 이 땅에.
그거를 내가 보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잃어버렸어요. 죽었어요 일찍. 그래서 아들을 묻고서 오면서 지은 노래예요. 내가 이 땅에서 너를 만날 수 없지만은 만약에 이 땅에서 너를 내가 너를 이것으로 끝난 만날 수가 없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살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를 만날 수 있다. 할렐루야. 그 소망을 가지고 아들을 묻고 오면서 지은 노래가 이 노래예요. 이 찬양이에요. 어? 아, 우리 인생이 천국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살겠냐고요. 내가 일찍 가고 늦게 갈 뿐이다. 다 죽는데 가서 만날 거라. 할렐루야. 그것을 믿으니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것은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나도 천국 지옥에서 예수 안 믿어요. 목사 안 해요. 교회도 안 해요. 뭐 때문에? 천국 지옥이 없는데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평생 잘 먹고 뛰니까 그냥 놀다가 끝나는 인생이라 그러면은 왜 교회를 하고 목사를 하고 왜 힘들게 고난을 겪고 무슨 금식을 하고 그러고 다니겠냐고요. 반드시 천국과 지옥이 있으니까. 할렐루야. 천국에서 다시 만난다는 소망을 가지세요. 지금 부부가 헤어졌어요? 어느 사람 부부가 헤어졌다고 저는 자살하더라고. 내가 아는 그 어느 권사는 둘이 너무너무 사이가 좋은 거야. 그리고 한 사람이 죽었어. 이거 못 사는 거야. 그러니까 술 중독자가 됐어. 여자가 맨날 술 먹어가 중독자가 됐어. 그걸 끌려왔어. 중독자가 돼가지고. 그래 내가 물어보니 상담을 하니까 자기 남편 지금 살아있는 것 같은데 미치겠다. 밤만 되면. 그 보고 싶으면 뭐 한다고요? 술을 먹는 거야. 매일같이 먹는 거야. 그래서 중독자가 돼가지고 한 번 앉으면 소주 20병씩 먹는 거야. 중독자는요, 한 자리에 앉으면 소주 요걸 이렇게 요만한 거 있잖아요. 그거 보통 30병 먹어요. 한 자리에서 그냥. 문 딱 잠그고. 마귀 역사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 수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목표를 정해야 돼. 왜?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 기다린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에게 반드시 잘해줄 것이다. 복을 주실 것이다. 치료해 주실 것이다. 마귀는 떠나가게 해 주실 것이다. 그런 소망을 가지셔야 돼요.
난 이대로 죽나 보다. 이대로 어차피 다 죽어요. 인생은 죽게 돼 있어요. 안 죽는 사람 하나도 없다. 죽게 돼 있어요. 근데 뭐 살아있을 적에 하나님 오시면은 그냥 살아서 갈 수도 있겠지만은 거의 다 죽습니다. 죽어서 단지 일찍 죽느냐, 병으로 죽느냐, 뭐 늙어서 죽느냐, 어떻게 죽는 그런 방법만 틀린 거지 어차피 다 죽게 돼 있어요. 근데 죽은 후에 우리의 그 삶이 어떻게 되느냐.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여러분 믿잖아요. 믿으면 하나님이 내 병도 고쳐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믿으면 나도 부자 되게 해줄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우리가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가 받는 축복인데 하박국 2장 3절에도 보니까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응하리라. 할렐루야. 미가서 5장 7절에도 보니까 이슬담비 맞은 종은 인생을 기다리거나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라 그랬어요. 누가 잘해줄 것이다 기다리지 마세요. 누가 나에게 돈 벌으면 돈 줄 거다 기다리지 말라니까. 그렇게 사는 인생은요 불쌍한 인생이에요. 그냥 하나님만 기다리라고. 하나님만. 하나님이 나에게 잘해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그 믿음 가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뭐 사람 기다리다가 안 되면 뭐 배신했다는 둥 뭐 그럴 수가 있냐는 둥 뭐 내가 상처받고 그러지 말라니까. 어차피 인생은요 혼자 가는 거예요. 혼자. 혼자 가게 돼 있어요. 남편도 가야 되고 아내도 가야 되고 자식도 가야 되고 다 때가 되면 가게 돼 있어요. 너무 의지하지 말라니까. 인생을 너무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니까. 돈도 의지하지 말고 살아있는 동안에 잘 아름답게 살다 가면 되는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에. 어차피 가던 인생들. 누가 조금만 배신했다 그러면 막 칼을 갈고 싸우고 감옥 가고 그러지 말라니까. 어차피 인생은요 가는 건데 우리는 누굴 기다린다고 그랬어요? 여호와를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기다리는 자는 무슨 축복을 주시는가 나와 있는데 30장 18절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본문 말씀 이사야 30장 18절 19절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시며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래서 할렐루야. 그러니까 영의 사람은 주의 은혜가 항상 충만함 속에 살아갑니다. 정말 영적인 사람은 늘 주의 은혜가 충만함 속에 살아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충만함은 뭐예요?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가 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의 사람은 늘 성령 충만, 말씀 충만, 능력 충만, 기도 충만, 찬양 충만 그렇게 살아가게 돼 있어요. 근데 그거 어떤 자가 받느냐 보니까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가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면 어떻게 돼요? 나에게 은혜가 오면은 마음이 평안해져요. 은혜가 없는 사람들은 불안해. 은혜가 없으면 늘 두렵고 불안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하면은 평안이 와. 평안. 할렐루야. 내가 지금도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내가 지금도 뭔가 막 그렇다 그러면은 아직 은혜가 없는 거야. 은혜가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무리 급한 일이 있어도 평안해. 할렐루야. 왜? 하나님이 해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평안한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떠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예수를 만나면은 어떻게 돼요? 기뻐요, 안 기뻐요? 기쁘면 어떻게 돼요? 소리 지르는 거야, 소리. 그리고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릴 적에 하면 예수 만난 사람은 기쁘게 소리 지르고 찬양하고 쫙 막 춤추고 난리가 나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가 받은 축복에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면은 마음에 평안을 얻고, 할렐루야. 마음의 평안을 얻고 따라합시다. 시작. 마음의 평안을 얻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불만하지 않고 만족한 생활을 한다. 할렐루야. 나에게 은혜가 임했는데 어떤 환경을 초월해서 만족한 생활을 하는 거예요. 불평하고 뭐 아무리 잘해도 뭐야. 불평한 사람은 불평만 해. 아무리 잘해도 원망한 사람은 원망만 해. 어? 돈을 갖다 줘도 더 갖다 달라고 불평하고 원망. 그런데 내가 정말 은혜가 있으면은 만족한 생활을 하게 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깨달아 분별하는 새 신앙이 생기고, 은혜가 오면 말씀에 분별할 수 있어요. 내가 말씀에 분별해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새 신앙. 할렐루야. 권사님 어디 갔어?
옷 갈아입고 왔어요.
권사님. 어?
옷.
무슨 옷을 그렇게 오래 가요? 그냥 예배드리고 가려면 빨리 오라 그래 가서. 변호사님 예배드리죠. 옷 입고 다음부터 하지 말라 그래. 옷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예배가 중요한 거지. 무슨 옷 빨리빨리 와서 이따 끝나고 갈아입지. 아이고 정말 정말 난 하나님 영광 돌렸으면 가만히 있어 그냥 예배 드리면 되지. 무슨 옷을 갈아입으러 가가지고 그렇게 오랫동안 오고 그래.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얘기하는 것은 나쁜 얘기가 아니라 예배를 잘 드리자 이거예요.
아멘.
워십도 중요하고 찬양도 다 중요해요. 그렇지만은 예배를 끝까지 잘 드린 자가 하나님을 유심히 유심히 보고 있어요. 그거를. 그렇게 중요한 거지. 예배가 중요한, 예배 드리려고 worship도 하고, 예배 드리려고 특송도 하고, 예배 드리려고 기도도 하고, 예배를 위해서 다 하는 거예요. 그 예배를 위해서. 자기 거 했다가 가서 안 와? 어떤 사람은 worship하라고 worship하면 차 타고 집에 가더라고 또. 자기 거 끝났다고. 야, 앉아와. 이제 앉아요. 오시라 그랬어요?
뭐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내가 너를 보낸 게 잘못이지. 앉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생활 속에 하나님과 교통하게 되며 회개 생활 속에서 주와 가까워. 그러니까 은혜를 받으면은 기도도 하게 되고 할렐루야. 회개도 하게 되고 할렐루야. 그러면서 늘 주와 가까워지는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누가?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 할렐루야.
아멘.
다른 거 기다리지 말라니까. 하나님을 기다리시니까. 하나님 나하고 함께 해주실 거야. 늘 기다려라. 어려운 일이 하나님 해주실 거야. 사람을 기다리고 돈을 기다리지 말고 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면 사람을 통해서 물질도 갖다 주고 병도 치료해주고. 아멘 하세요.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해야지 권사님 안 해. 참나. 이게요, 행동함에 순종하는 것이 마귀가 떠나가는 거예요.
아멘.
마귀들은 그걸 못하게 한다니까. 마귀들은 안 해도 못하게 하고 이것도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게 마귀야. 마귀를 이기는 방법은 하는 거야, 하는 거. 그게 이기는 거라니까. 근데 마귀한테 붙들려가지고 못해. 아멘 이러고 있잖아. 손도 못 올려. 이게 확 올리려고 그러면 반밖에 안 올라가. 그것도 마귀 역사하는 거야. 마귀를 이기려면은 세게. 할렐루야. 그렇지, 그렇지. 시킬 때 안 시킬 때 하지 말고. 그래서 내가 하는 행동이나 말이나 이것은 다 마귀를 물리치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좋아. 우리 담임 여기 원장님 보세요. 일주일 내내 여기서 앉아서 예배 드리잖아. 팔 아프고, 아니 팔 아프고 그런데 그냥 한 번도 한 시간도 안 빠지고 예배 드리잖아요. 여러분 저 그냥 하겠어요? 성령 안에 붙들어 주시니까 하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인간의 생각은 쉬어야 돼. 가서 병원에 가서 입원해야 돼. 다 쉬면 치료해야 되잖아 지금요. 이렇게 온몸이 아픈데 어떻게 예배를 드리냐고요. 근데 예배 드린 채 하나님이 치료해 주신다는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박수 한번 주세요. 할렐루야. 원장님 박수 한번. 아, 너무 연세도 많으세요. 젊은 게 웃어? 이 고생을 드렸구만 하지.
목사님이 가는데 웃어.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보다 연세도 훨씬 많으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붙들고 계신다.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박수 해줘. 할렐루야. 저는 존경스러운 거예요. 이렇게 연장님 예배를 꼬박꼬박 드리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예배 드리려면